예. 어, 제가 제목을 뭐라고 뽑았냐면 호주 파트너 비자 이건 놓치면 거절된다라는데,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무슨 생각하시냐면은 관계가 형성된 것과 관계를 증명하는 것은 또 다른 얘기입니다. 가짜 같은 파트너도 관계를 형성을 잘 시키면 진짜 같이 보이기도 하고, 만약에 근데 진짜 파트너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관계를 증명하지 못하면은요, 어떻게 돼요? 증명하지 못하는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파트너 비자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준비한 거는 여러분이 많이 하는 거는 이제 그 영주권 파트너 비자죠. 호주 안에서 신청하는 팔이공, 팔공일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꼭 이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 파트너 비자 한 세 가지 정도 루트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피앙세 비자라는 게 있어요. 피앙세 비자는 뭐냐면 내가 약혼을 하는 거죠. 약혼. 내가 호주에 파트너가 있어가지고, 피앙세 약혼자가 있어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비자를 줘. 그러면 호주 가서 내가 결혼할 거야. 그리고 비자 넣는 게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냥, 그냥 영주권 비자긴 한데 호주 밖에서 어, 비자를 받고 들어와서 그냥 임시비자 받고 들어와서 그냥 비자 넣는 게 있고, 호주 안에서 넣는 게 있고, 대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거는 팔이공, 팔공일 합니다. 왜 이걸 하느냐? 여러분이 만약 인도나 뭐 이티에이 비자를 받기 힘든 케이스 같은 경우는, 또는 호주, 호주에 들어온 것 자체가 어려운 케이스들은 보통 밖에서 신청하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안에 들어와서 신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계속 있으면서 체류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bridging 비자, 파트너 bridging 비자 안에서도 영주권자의 권리를 거의 많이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먼저는 첫 번째, 여러분들이 파트너의 뜻이 뭔지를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파트너가, 음, 음, 파트너, 파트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법적으로 결혼한 관계가 있고 사실혼 관계가 있어요. 자, 법적으로 결혼한 관계는 이게 어, 뭐 어떤 단어를 써요? spouse라는 써요. 근데 spouse는 반드시 marriage certification이 첨부돼야 됩니다. marriage certification이 없으면 spouse라는 단어를 쓰면 안 돼요. 그냥 파트너예요. 그냥 파트너. 자, 그래서 marriage certification 증명이 되는 파트너를 spouse. 그 de facto는 뭐냐면 사실혼 관계예요. 자, de facto도 사실은 이걸 좀 더 세분화시킨다면 십이 개월 증명 가능한 파트너가 원래 de facto인데, 여러분이 만약에 십이 개월 증명 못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어, 내가 안 되나? 아, 그건 아닙니다. 어, 특별히 어떤 주에서는 관계 등록이라는 법적 시스템이 있는데, 그 관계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음, 이 관계도 십이 개월 이하의 사실혼 관계가 존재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결혼하신 것도 뭐 십이 개월 관계가 안 된 경우도 많겠죠. 결혼을 바로 하고 오시는 분도 있으니까. 예. 그러나 여러분들이 법적으로 결혼을 하든 사실관계를 등록을 하든 십이 개월 이상의 관계가 된다 할지라도 거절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제가 아, 아, 어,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관계가 있다는 것과 관계를 증명한다는 내용은 좀 전혀 다릅니다.
내가 만약에 학생 비자를 신청할 때 뭐 잔고가 많아. 그 많다는 것과 잔고를 관해서 증명하는 것도 다른 얘기죠. 많아도 뭐 내가 이민성에게 내가 잔고 있다는 걸 증명하지 않으면 이민성 알 수가 없죠. 음, 그거와 똑같습니다. 저희 회원 중에 어, 한국에서 결혼을 혼인신고를 하시고 그다음에 파트너를 데리고 관광비자로 같이 입국하셨어요. <coughs> 그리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한국에서 결혼을 했는데 호주에서 데리고 오실 때 뭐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관광, 관광비자 같은 경우에 삼 개월이니까 삼 개월 안에 넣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보세요. 조인트 어카운트를 만들든 뭐 빌을 만들든 이럴 때 이분이 자기 집이어서 자가였어요. 그러니까 따로 뭐 자기 와이프한테 어 재정적으로 묶여 있거나 뭐 그런 부분이 별로 없는 거예요. 자, 근데 비자를 넣었는데 비자가 거절됐어요. 자, 그래서 그때 도움을 요청을 했, 했던 케이스인데 그때는 재심을 어쩔 수 없이 갔죠. 재심이 더 싸니까. 예, 파트너 비자는 재심이 더 싸요. 예, 일반적으로 다른 비자들은 재심이 비싼데 다시 넣는 게 더 좋죠. 근데 파트너 비자는 어, 재심이 더 싸요. 전체 비용이 또 이길 확률도 높고 그러면 거의 재심 비용 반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재심을 파트너 비자에는 무조건 재심을 가져야 돼요. 그게 더 좋아요. 자, 그러면 재심을 가서 근데 한 달 만에 바로 비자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게 게 여러분들이 꼭 결혼을 하거나 관계 등록을 한다 해서 비자를 넣는다 해서 어, 관계를 또 증명을 못하면은 여러분이 비자가 거절될 수 있어요. 그럼 어떤 걸 증명해야 되냐? 네. <coughs> 그럼 여러분들이 그 증거 자료를 증명할 수도 있고 여러분 서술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이건 필요 없잖아, 이건 필요 없잖아. 그렇게 생각해도 그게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마다 기본적으로 잘 준비했던 사람들은 그런 서류들이 많아요. 그러면 조인트 어카운트도 있고 같이 빌을 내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서로 또 뭐 집안일도 어떻게 나눠서 하고 서로 뭐, 뭐 우편물도 있고 뭐 그런 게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죠. 같이 뭐 교회를 다니고 뭐 그런 걸 증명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증명할 서류가 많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그럴 경우는 사람마다 달라요. 내가 이 사람들하고 관계가 계속 유지됐다는 것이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은 여러분이 문자한 것도 가능합니다. 내가 만약에 일 년 전에 문자 날렸던 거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증명되고 카카오톡에서 여러분 대화했던 내용도 번역 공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화하셨잖아요. 그럼 전화가 요즘에는 prepaid가 아니고 대부분 다 어, 음, 그죠? 요즘엔 전부 다 contract을 하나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통화 기록을 뽑을 수 있어요. 내용은 안 나와도 전화번호 나오거든요. 그럼 그 전화번호를 다 하이라이트 하면은 그것도 관계 증명에 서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던 서류들만 생각하지 말고 다양하게 증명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폰서가 있는데 지금 음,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 스폰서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메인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시민권자나 영주권자겠죠. 자, 그러면 스폰서의 자격 요건이 뭐가 있냐면은 어, 가끔씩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음, 어떤 사람이 뉴질랜드 사람이었어요. 뉴질랜드 사람인데 뉴질랜드 eligible 뉴질랜드 citizen이면은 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런 케이스는 잘 없고 대부분 다 자기가 뉴질랜드 citizen인데 자기가 영주권자인지 아닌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실제 케이스입니다. 저희 회원은 어, 우리 남 우리 남자친구가 그러던데 자기 영주권자라던데 <laughs> 그 했는데 실제로는 영주권이 없는 거예요. 뉴질랜드 citizen. 그럼 그럴 경우는 뉴질랜드 citizen 파트너 비자가 따로 있어요. 예, 그렇게 신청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의 파트너가 영주권자인지 시민권자인지를 한번 확인할 필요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영주권자이거나 시민권자인데 어, 여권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민권자인데. 왜냐하면 우리가 꼭 우리나라에 살면서 여권을 만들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 경우 약간 애매한 경우 있어요. 이럴 때는 뭐 어, 출생증명서와 뭐 메디케어나 이런 여러 가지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권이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럼 바로 비보 체크를 하거나 여권 자체가 호주 시민권자이고 증명하는 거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사람이 스폰서란 뜻은 뭐냐면 스폰 파트너 비자가 보통 이 년 정도 걸리거든요. 영주권 나올 때까지. 그래서 그 이 년간 동안 스폰서가 재정적인 지원을 해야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야 돼요. 그럼 이거 어떻게 증명하냐? 그럼 보통 우리가 그러면 일 년 생활비가 지금 뭐 학생비 같은 이만 구천 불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만 구천 불 능력을 증명해야 돼. 그건 아니에요. 파트너 비자의 스폰서 자격 요건은 조금 약간 좀 그렇게 strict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뭐 직장이 있거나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면 그걸 약간 보여주면 됩니다. 그럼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스폰서가 unemployed다. 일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파트너 비자가 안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만약에 파트너인 그 스폰서가 어 정부에서 보조금을 받는 사람이면은 스폰서가 안 돼요? 어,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그 파트너 비자를 신청하신 지원자분이 어, 월급을 있거나 그다음에 재정적인 능력이 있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러면 만약에 내가 영주권을 받았어. 그럼 내가 누군가를 스폰을 해주고 싶죠. 그럼 무한을 스폰을 해줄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뭐 평생 한 두 명 정도 하실 수 있는데 근데 그 할 때마다 갭이 한 오 년 정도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평생이 이 년 할 수도 있고 갭이 이 년 있고 또는 내가 만약에 또 이런 경우 있죠. 여러분이 파트너로 스폰을 받았어. 그럼 난 또 다른 사람 파트너를 스폰 줄 수 있냐? 예, 있을 수 있는데 그 경우도 또 오 년의 갭이 필요해요. 예, 여러 가지 이런 조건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조금 저하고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이 범, 고용 스폰서가 범죄 기록이 있으면 또 안 돼요.
근데 그 범죄가 기본적으로 특별히 뭐 구류형 십이 개월이나 family violence나 child abuse 뭐 이런 게 있으면 거의 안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거의. 예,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행하다가 몰랐는데 범죄 기록을 뗐을 때 이게 나오는 경우 있어요. 진짜 모르고. 어, 저는 실제 그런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조금 전략적으로 어떻게 시간을 끌 건지, 시간 끄는 방법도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 이게 이길 수도 있긴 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꼭 스폰서십 제한이 걸렸다 해서 꼭 못하는 거 아니에요. 예외 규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예외 규정에 마, 어, 지금 당장 안 맞춰도 어, 예외 규정이 적용이 될 수 있도록 환경을 약간씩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임, 그 영주권 이제 파트너 비자는 두 단계가 있어요. 한 번, 그러면 비자를 두 번 넣나요? 그건 아닙니다. 비자를 두 번 넣진 않아요. 비자를 한 번 넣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음, 한 번 넣는데 단계가 두 단계를 처음에 비자를 넣을 때 그냥 팔이공, 팔공일을 동시에 신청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비자를 두 번 넣는 거 아닌가. 단지 근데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 투가 나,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스테이지 원 같은 경우는 임시 비자 단계인데 그 임시 비자에서는 보통 지금은 뭐 옛날 빠를 때는 뭐 어, 한 달 만에 주는 경우도 있고 좀 늦을 때는 뭐 옛날 같은 경우는 뭐 일 년 이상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영주권 팔공일 비자는 기본적으로 법적으로 이 년 정도를 있어야 돼요. 아니면 또는 여러분들이 이미 영주권을 신청할 때, 파트너 비자 영주권 신청할 때 이미 관계가 엄청 길어요. 그걸 갖고 뭐라면 long, 어, long-term relationship이라 하는데, 예, 그걸 증명이 되면 영주권이 임시비자와 영주권 비자가 동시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혹시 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음, 파트너 비자를 넣고 나서 만약에 남편이든 와이프든 간에 음, 언어든 음, 물리적이든 폭행을 당하셨다면 음, 그런 경우에도 영주권이 나옵니다. 헤어진다 할지라도. 네, 그게 다양한 사유가 있는데 보통 이혼이나 뭐 사망이나 폭행인 경우에 이민성이 물어봐요. 그러면 만약 이렇게 스폰서가 만약에 어, 너 나 내 말 안 들으면은 나 스폰서십 취소할래. 그럼, 그럼 대부분 다가 위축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언어 폭력이나 경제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분들을 협박하거나 그렇게 하신다면은 그것을 잘 증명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 관계가 깨어진다 할지라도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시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파트너를 비자를 접수할 때 몇 가지 좀 주의해야 되는데, 비자라는 것은 접수할 때 valid visa application이 인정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민성은 대충 이제 비자가 인정이 되려면 어디서 언제 어떤 환경에서 돈을 냈느냐, 이걸 관심이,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했는데 크레딧 카드를 했는데 이 결제가 안 됐다. 이러면 골치 아파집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요즘에 그런 일이 잘 없죠. 자, 그래서 현재 어, 파트너 비자 접수할 때 여러분이 그럼 파트너 비자를 할 때 언제 신청할 수 있습니까? 뭐 관광 비자 안에서 신청할 수 있죠. 비자가 없어도 신청할 수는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어, 비자가 있는 상태에서 신청하세요. 가능하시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이 혹시 내가 그럼 난 불법 체류 이십팔 일 미만일 때 신청하면 괜찮습니까? 예, 괜찮을 수 있죠. 근데 내가 bridging 비자를 갖고 있을 때 난 불법 체류자 아니잖아. 근데 bridging 비자, 내가 만약에 이, 이, 저 앞에 비자가 학생 비자였고 내가 지금 학생 비자 넣었는데 육 개월째 지금 bridging 비자 갖고, 갖고 있는 거야. 아, 그건 너무 귀찮아. 아, 이거 어떻게 계속 기다려. 그래서 내가 여기서 파트너 비자를 넣었죠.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학생 비자 bridging 상태가 이십팔 일 넘어가잖아요. 이때도 좀 문제가 생깁니다. 이때, 어, 추가적으로 왜 이십팔 일 안에 비자를 넣지 못했냐는 것을 증명을 해야 돼요. 이게 어려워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차라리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게 더 낫습니다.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현재 비자가 있는 상태에서 가능하면 넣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bridging A가 나오고 그렇지 않을 때는 bridging C가 나옵니다. 그럼 조금 어려워져요. 출입국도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가능하면 현재 비자가 있는 상태에서 비자를 넣는 게 좋다. 아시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큐 앤 에이인데 제가 지금.